시작. Go go go.
내가 밀어줘? 밀어줘?
주라기 공원 거기.
혼자 갔어? 혼자 갔어?
사파리월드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희 차량 무사히 돌아왔고요. 첫 번째로 만나볼 맹수는 한국호랑이입니다.
오,
시베리아 한반도 전역을 공포에 떨게 했던 맹수 한국호랑이는 현재 그 숫자가 매우 줄어 멸종위기에 처한 동물 친구입니다. 호랑이는 잠시 후에 다시 한번 만나보기로 약속하면서 이번에는 호랑이의 유명한 살펴보죠. 특히 사냥을 주도하는 암사자, 암사자들의 속한 서열이 큰 편이라고 합니다.
오, 크다.
호랑이의 흰 친구들은 점프력이 좋아 제자리에서 뛰면 무려 3m나 뛰어오를 수 있습니다.
오, 다 옆에 있어.
검은색 줄무늬가 듬성듬성 뿌려져 있는 고유한 특징도
어? 부지쳤지?
자, 우리 백호는 일반 호랑이에 비하면 10만 분의 1 확률로 태어난 엄청난 돌연변이고요. 전 세계에도 300마리밖에 없다고 합니다. 너무나도 눈에 확 띄는 흰 빛깔 털 때문에 야생에서의 사냥 성공률이 좋지 않아 이렇게 동물원에서만 만날 수 있는 맹수입니다. 보호로 보호받고 있는 우리 친구들, 우리나라 DMZ 산역의 야생에 살고 있습니다. 야생에서는 주로 뱀, 개구리 같은 작은 척추동물과 곤충, 열매 등을 먹으며 살아갑니다.
우와, 우와, 우와.
호랑이 엄청난 덩치 가지고 있는 우리 친구들. 사람과 비슷한 척추골반 구조를 가지고 있어 두 발로 서서 앞발을 손처럼 자유자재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 열매벌레,
봐봐, 모리.
음.
유충, 불미숙 등을 주로 먹는 친구들.
불곰이래. 러시아 불곰.
어? 여자는 됐어. 네, 아기상. 엄마가. 엄마가. 아, 우아가. 아빠, 엄마가. 아빠, 이게 뭐야,
저는 지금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맹수의 세계를 탐험했던 캡틴이었습니다.
러버로 간다.
전 여러분과 함께 탐험단의 탐험대장 니콜. 여러분의 안전을 책임져줄 아주 멋진 캡틴에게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자, 우리 오른쪽 보시면요, 로스팅의 벽화가 등장을 했습니다. 다 같이 로스팅이 데리고 있어진 계곡 속으로 동물 친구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자, 첫 번째로 만나볼 친구 낙타 친구입니다. 양쪽에서 만나볼게요. 우리 친구는요, 2000년 밀레니엄에 태어났다고 해서 밀레몽이라는 이름 가지고 있습니다. 올해 나이는요, 25살. 예, 와, 엄청 안에 물이 아니라 지방으로 가득 차있기 때문에 약 한 달간 먹거나 마시지 않고도 살아갈 수가 있는 아주 멋진 우리 단봉 낙타 친구 봉이 만나보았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만나봤다면 자리 착석해 주시고 저희는 바바리양을 만나보러 왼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
안녕. 자, 우리 바바리양 만나볼까요? 우리 바바리양 친구들 큰 뿔이 되게 매력적이에요. 큰 뿔로 모래 퍼서 모래 목욕하고요. 풍성한 가시털로 모래바람 왔을 때 입과 코를 숨겨서 마스크와 같은 역할하는 우리 바바리양 친구입니다. 자, 우리 친구들까지 만나봤다면 저희 무플론 친구를 오른쪽으로 가서 만나볼 건데요. 저희 알파카 친구들은요, 왼쪽에서 등장을 했습니다. 우리 친구들 고산지대에 살기 때문에 촘촘한 털이 인상적이죠. 우리 친구 1년에 약 4에서 5kg 정도 털이 자라지만요, 혼자 털갈이 못하기 때문에 저희가 예쁘게 미용을 열심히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친구 또 소개 한번 해드릴게요. 왼쪽부터 밀크, 초코, 모카 나와 있고요. 초코와 모카는 아빠와 아들 관계, 모카, 밀크 동갑내기 친구 사이였습니다. 근데 이 석상 실제 코끼리와 똑같은 크기로 만들어져 있고요. 우와, 코끼리다. 자, 우리 두 친구 살고 있는데요. 우리 왼쪽은요, 우리 아주 멋진 우다라이고요. 오른쪽은요, 하티입니다. 우다라가 15살이고요. 하티는 25살입니다. 근데 우리 하티와 우다라 엄청 특별한 관계입니다. 대체 어떤 관계일까요? 엄마랑 아들은 아니에요.
여기 봐.
바로바로 맞아요, 부부였습니다. 무려 10살 연상연하 커플 친구입니다. 자, 우리 친구들은요, 코를 보시면 뼈가 아니라 약 15만 개의 근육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수가 해주고 있는데요. 바로바로 말을 할 수 있어요.
우와.
실제로 안녕, 좋아, 누워와 같은 말, 밤에서 좀 7가지의 말 이해하고 말을 할 수가 있는데요.
우와.
근데 우리 코식이 요즘에 너무 귀엽게도 사랑해라는 말 공부하고 있고요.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사랑해 외치면서 우리 다음 지역 넘어가 볼게요. 자, 하나, 둘, 셋. 사랑해, 안녕. 저희는 이어서 우리 기린 친구를 만나보러 가볼게요. 자, 우리 친구는요, 태어날 때부터 남편 유망이죠. 약 180cm로 태어납니다. 1년에 약 1m씩 자라서 다 자라면은 약 4에서 5m, 아파트 3층 높이까지 자랄 수도 있는데요. 우리 친구들은요, 갈색 바탕에 흰색 아이보리 그물무늬가 진하게 있기 때문에 그물무늬 기린, 예쁜 이름도 가지고 있는 우리 기린 친구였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까지 만나봤다면 저희는 사자를 만나보러 가볼까요? 자리 착석해주시면 출발해볼게요. 출발! 우리 기린 친구 좀 이따 만나볼게요. 저기 멀리 보시면 우리 아프리카 사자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 잠을 청하고 있는데요. 실제로도 엄청난 잠꾸러기입니다. 왜냐하면은 24시간 중에 무려 약 18시간 잠을 자기 때문이고요. 약 6시간 사냥을 하며 시간을 보내기 때문입니다. 우리 친구들은요, 사파리 월드에서 가까이서 많이 많이 만나볼 수가 있다고 하니까요. 꼭 들러서 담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전에 오른쪽 보시면 얼룩말 나와 있어요. 우리 얼룩말 친구 초홍이의 패셔니스타입니다. 친구 등과 엉덩이 보시면 대칭적으로 무늬 있는 거 볼 수가 있겠네요. 그렇다면 저희는 기린 친구 만나볼 텐데요. 자리에 착석해주시면 출발해볼게요. 우리 쭉쭉 들어가서 우리 기린 친구 안전하게 만나봅시다. 자, 우리 친구 다가온다고 해서 절대 만지면 안 되겠죠? 소리 지르는 것도 안 되겠죠? 쭉쭉 들어가 볼게요. 특히 우리 예쁜 눈과 카메라 렌즈로만 담아주셔야 합니다. 우리 친구들은요, 놀라서 돌발 행동할 수가 있기 때문에 아주 큰 사고 날 수 있어요. 아니고요, 전체 무게 약 1.8톤에 이르는 아주 실력을 자랑하는 우리 코뿔소 친구고요. 우리 친구는요, 귀가 엄청 크고 예쁩니다. 그래서 최대 방금 크게 크게 동아태 외쳐주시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한번 해보고 우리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같이 하나, 둘, 셋. 동아태 좋습니다. 우와 친구들아, 안녕.
아빠.
안녕, 얘 전수아야. 얘 수아야. 안녕. 호랑아 안녕. 나도 호랑이야.
부터 머리까지 그러마자 저는 시설 안전될 수 없는 시설. 이번에는 반대쪽 라이트 라이트 뒤로 들어갑니다. 스트레이트. 나도 흔들어줘. 남자친구 여자친구 나라주세요.
여기 봐.
어, 엉덩이 물 계속 들어와.
우와.